The cookies have made new friends, the Teeny Pings! So we are collaborating with Catch Tinyping to bring you a truly magical update.
캐치 티니핑과 쿠키런 오븐브레이크의 콜라보 업데이트! 캐치 티니핑과 쿠키들의 만남이라니 너무 기대되지 않나요? 이번 콜라보를 통해 하모니 마을에서 펼쳐지는 흥미진진한 이야기와 다채로운 이벤트, 멋진 스킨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티니핑들을 실제로 플레이할 수 있다는 거겠죠? 어떤 능력들을 가지고 있을지도 정말 기대되네요. 특히 이번에는 모든 유저분들이 콜라보 캐릭터를 쉽게 획득하고 기간 내에 모두 최대로 성장시키고 마음껏 즐길 수 있도록 준비했으니 이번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먼저 하추핑부터 만나볼까요?
근데 우리는 정말 하추핑으로 달릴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합니다. 너무 신기하지 않아, 츄? 하추핑은 글로우 퍼프를 타고 비행하며 별을 발사할 수 있어요. 발사한 별은 쭉 날아가다 터지며 슈팅스타 젤리를 생성해준다고 합니다.
너무 귀엽잖아요.
그렇죠? 아! 하추핑도 마법사탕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마법사탕을 제작하면 일정 시간마다 별을 추가로 발사할 수 있고 이 별도 일정 거리만큼 날아가며 터지고 슈팅스타 젤리를 생성한답니다.
그러면 설마 pet도 있나요?
물론이죠! pet은 바로 핑핑스타입니다. 핑핑스타는 하늘을 향해 3개의 별똥별을 쏘아 올리는데요. 하늘로 올라간 별똥별은 하나씩 지상으로 떨어지면서 별똥별 헤어핀 젤리를 생성해줍니다.
There's even a treasure. It's the Glass Candy Planetarium. This treasure draws constellations that transform into jellies, granting extra points. But that's not all. Twinkle Ping will also be joining the game in mid-April. So get ready to meet another playable Tinyping friend. 와, 아추핑 진짜 꼭 획득해야겠네요. 근데 어떻게 얻을 수 있나요?
하추핑은 스타파우더 샵에서 쉽게 만날 수 있어요. 이벤트를 플레이하면 스타파우더를 얻을 수 있고 스타파우더를 모아서 하추핑과 핑핑스타는 물론 다양한 보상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무료로 스타 파우더를 받을 수 있다는 게 맞나요?
네, 맞아요. 매일 무료 스타파우더 선물이 준비되어 있고 혹시 업데이트 소식을 늦게 접하시거나 출석하는 것을 깜빡하더라도 놓친 선물도 한꺼번에 받을 수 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이외에도 콜라보 컨텐츠, 이벤트 등 다양한 게임 모드에서 스타파우더를 획득하실 수 있고 게임 내에서 획득한 스타파우더만으로도 하추핑과 핑핑스타, 마법사탕까지 모두 최대 레벨로 성장시킬 수 있으니 함께 오븐브레이크에 놀러온 친구들을 따뜻하게 맞이해주세요.
And here is something very important to know. So collaboration characters have a special rarity, which means that you can't level them up using crystals or potions like the other cookies. Instead, be sure to play the events and collect enough star powder to level them up. So first up, we have the Catch Tinyping Festival. Here, you'll play fun arcade-style minigames such as the Hop Hop Space Flight game, where you'll need to avoid asteroids while collecting items. Do your best to reach a high score and earn star powder. You don't even need a cookie to play, but if you've unlocked Heart Spin, you'll get bonus points. And there's more! Clearing stages in the game will also reveal an adorable story set in Harmony Town. So yeah, don't miss out! 미니게임도 정말 재밌지만 근데 오븐브레이크에서는 다리는 컨텐츠 빠지면 안 되겠죠?
우주를 넘어 Celestial Castle까지 함께 달려요. 캐치 티니핑 런! 캐치 티니핑 런은 5스테이지로 구성된 티니핑 universe를 달리며 다양한 티니핑을 캐치하고 그 능력을 획득할 수 있는 특별한 대탈출 모드입니다. 맵 곳곳에 등장하는 Shooting Star 팩트 아이템을 획득하여 티니핑을 캐치할 수 있고, 캐치한 티니핑의 능력은 마지막 주자까지 적용되니 신나게 달리며 마주치는 티니핑들을 캐치해보세요. 이곳에서는 하츄핑뿐만 아니라 기존 쿠키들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으니 티니핑 그리고 쿠키들과 함께 신나게 달려보세요. 티니핑들이 모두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 것 같지 않나요? 저도 짝꿍 티니핑이 있었으면.
Ah, say no more! In the Find My Tinyping Buddy event, you can take a short test to discover which Tinyping would be your perfect match. So take the test and share your Tinyping buddy in the community. Then complete missions to earn star powder.
슈팅스타 캐치 티니핑이 어썸브레드에 찾아오며 정말 예쁘게 꾸몄다고 하는데요. 쿠키들 그리고 티니핑들과 함께 봄나들이 갈 생각에 두근두근한 하츄핑! 꽃잎을 날리는 봄나들이 하츄핑입니다. 친구들과 나눠 먹을 커다란 딸기 케이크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모두 함께 놀러갈 준비를 해볼까요? 템 교환소에 준비된 쿠키 스킨도 잊으면 안 되겠죠? 크림 유니콘 쿠키의 epic 스킨, 포근한 봄날의 낮잠 크림 유니콘 쿠키입니다. 포근한 봄날을 맞아 쿠키들로 북적북적한 쿠키랜드를 보며 입가에 미소를 띠는 크림 유니콘 쿠키. 잠깐 단잠에 빠진 크림 유니콘 쿠키의 입가에 여전히 미소가 떠나지 않는 걸 보니 꿈속에서도 쿠키들과 뛰놀고 있나 봐요. 새로운 젤리 스킨은 별을 타고 온 젤리 세트입니다.
사랑을 듬뿍 나눠주기 위해 별똥별을 타고 놀러왔다는 젤리들. 우리에게 찾아온 젤리들과 함께 놀아볼까요? 콜라보를 기념하여 특별한 로비스킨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로비스킨은 스타파우더 샵에서 획득할 수 있으니 로비스킨도 꼭 교환해보세요. 4월 중순에 새롭게 찾아올 귀여운 스킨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먼저 반짝핑의 super epic 스킨! 햇빛 가득한 봄나들이 반짝핑입니다. 반짝핑도 보드라운 햇빛 아래 봄나들이를 나왔나봐요. 쿠키들을 위해 모자에 재미있는 장난감을 잔뜩 챙겨온 모양인데요. 어떤 장난감으로 쿠키들을 즐겁게 해줄지 너무 기대됩니다. 이번에는 쿠키들도 티니핑의 옷을 입었다고 하네요. 고고핑과 함께 롤러스케이트를 신고 달리는 자몽맛 쿠키의 rare 스킨, 더 빨리 go go 자몽맛 쿠키와 pet 쉬지 않고 go go 자몽 텀블러입니다. 어느 정도로 연습을 했는지 롤러스케이트 바퀴가 안 보일 정도로 빨리 달려서 별을 쫓을 수 있을 정도라고 해요. 다음으로는 목욕을 갓 마치고 나온 감귤 탕후루맛 쿠키의 rare 스킨, 뽀송뽀송해진 감귤 탕후루맛 쿠키와 pet 보들보들해진 꼭지귤입니다. 목욕 후에 입은 크림 양털옷은 이불을 덮은 것처럼 뽀송뽀송하고 보드랍다는데 뽀송핑이 뽀송하게 만들어주고 간 걸까요? 마지막으로 훌라핑만큼이나 훌라후프를 돌리는 걸 좋아하는 바나나맛 쿠키의 rare 스킨, 훌라후프 대회에 나간 바나나맛 쿠키와 pet 숨겨진 대회 참가자 사바나나 사자입니다. 훌라후프를 돌릴수록 더욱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니 대회를 떠나 지금 이 순간을 즐기는 것 같은 바나나맛 쿠키네요.
This update already looks exciting, but let's have a quick look at more events you can look forward to. In Raid Run, a new boss awaits, the Blazing Iron Guard. This massive robot stands tall and strikes with his powerful arms. Watch out for its drills! They can shatter platforms, so stay on your toes. And when the robot gets really mad, it will lock onto the cookie with a laser and start chasing. You'll have to climb your way up to escape. Alright, what an exciting update ahead!
맞아요. 하츄핑과 반짝핑 빨리 만나보고 싶어요.
Yeah, me too. But before, let's not forget to share the coupon code. So as always, you can enter the code in the game settings, so make sure to go claim it now. And yeah, it's now time to wrap up the video. So as always, thank you all for tuning in today. We'll see you very soon for the update. And in the meantime, take care and bye-bye!